국어 어, 이 단원 오 차시 이야기를 듣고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다. 두 번째 시간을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구십구 쪽이 되겠습니다. 어, 연설을 다시 듣고, 어, 이 연설은 도산 안창호 선생님 연설이죠. 다시 듣고 연설에 관련된 한 가지만 알고 두 가지 다, 두 가지는 모른다는 뜻을 추론해보자. 추론이 뭐라고 했습니까? 추론. 추측, 논리적으로 추측하다. 아, 논리적으로 추측하다라는 뜻입니다. 어, 논리, 추측해서 논리적으로 표현하다라고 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의 연설.
오늘날 우리가 임시정부를 위한 독립운동 단체를 조직하려면 준비할 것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특히 사람이 많이 모이도록 힘써야 할 것이외다. 그러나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누구나 자기가 한 가지 생각을 하면 다른 이의 생각을 무엇이든지 반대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 전쟁을 원하는 자가 대화를 원하는 자를 반대해 말하기를 대화가 무엇이냐, 지금이 어느 때라고 우리는 폭탄을 들고 나가야 한다 라고 떠듭니다. 또 대화를 원하는 자는 말하기를 공연히 젊은 놈들이 애간장이 타서 당장 폭탄을 들고 나가면 우리 독립이 되는가 라고 합니다. 우리가 서로 자기 생각만 옳은 줄 알고 그것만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은 한 가지만 알고 두 가지는 모르는 까닭이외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 우리는 이제부터 누구의 장단점을 말하지 말고 단결해 나갑시다. 모두 함께 독립운동을 할 배포를 기릅시다. 독립을 달성하려고 하루에도 열두 번 노력합시다. 독립운동가가 될 만한 여러분, 독립운동 단체를 조직할 준비를 할 날이 오늘이외다. 그런즉 나와 여러분은 독립운동 단체가 실현되도록 각각의 의견을 버리고 모두의 한 목표를 이루려고 민족적 정신으로 어금니를 악물고 나갑시다. 그래서 독립운동의 깃발 아래 우리의 뜻을 모아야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뒤의 내용을 살펴보자. 그러니까 전체적인 내용, 우리가 이런 글을 읽었을 때 추론을 하기에 앞서 가지고 전체적인 내용의 요약을 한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이제 두 그룹으로 나누어진 의견에 대해서 각각 박, 안창호 선생님이 얘기를 했고, 그렇게 얘기한 것은 서로 자기 생각만 옳은 줄 알고 있다. 그래서 자기 생각으로 어, 때문에 다른 것을 반대한다라는 것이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앞뒤 내용을 살펴보자. 어, 어떤 내용입니까? 서로 자기 생각만 옳은 줄 알고 있다. 예, 서로 어, 자기 생각만 옳은 줄 알고 있다. 어, 이런 내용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또 있죠. 또. 또는 이것 말고 다른 것입니다. 이것 말고 다른 것. 또 어떤 것이 들어있었어요? 또, 어, 자기의 생각으로 다른 것을 반대한다 그랬었죠. 어, 또 자기가 한 가지 생각을 하면, 자기가 한 가지 생각하면, 어, 다른 일을 반대한다. 어, 다른 일을 반대한다. 이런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표현 자체에 쓰인 낱말도 살펴볼까? 한 가지와 두 가지는 무엇을 의미할까? 한 가지만 알고는 자기 생각만을 고집한다. 한 가지만 안다는 것은 자기 생각만을 고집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 어, 결국 이 말은 뭘 뜻하겠어요? 다른 사람의 의견도 좋은 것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런 뜻이고, 어, 서로의 좋은 의견을 합해야 한다. 자기의 의견만 고집하지 마라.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어, 무슨, 뭐라고요? 어, 다른 사람의 의견에도 좋은 점이 있다. 그 다음에 서로 의견을 모아야 한다는 것을 모른다. 혹은 자신의 의견만 고집하고 더 많은 의견의 장점을 찾지 못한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어, 여러분들 적으면 되겠습니다. 뭐라고 하나 하면 적어보겠습니다. 이 말은, 음, 다른 사, 다른, 다른 사람의 의견에 좋은 점이 있다는 것을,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알지 못한다. 예. 자, 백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의 연설의 내용을 추론해 봅시다. 이제, 어, 우리가, 어, 지금 앞에 들었던 것이 지금 글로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연설문을 읽고 파란색으로 쓰인 부분에 어떤 상황을 설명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어, 오늘날 우리가 임시정부를 위해 독립운동단체를 조직하려면 준비될 것, 준비할 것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많다 이 말이죠. 특히 사람들이 많이 모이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누구나 자기가 한 가지 생각을 하면 다른 이의 생각이 무엇이든지 반대한다는 것입니다. 어, 요거는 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죠. 예를 들어 말하면 전쟁을 원하는 자는 대화를 원하는 자를 반대하기를 대화가 무엇이냐, 지금이 어느 때라고 우리는 폭탄을 들고 나가야 한다라고 떠듭니다. 또 대화를 원하는 자는 공연히 젊은 놈들이 애간장이 타서 당장 폭탄을 들고 나오면 독립이 되는가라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서로 자기의 생각만 옳은 줄 알고 그것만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은 한 가지만 알고 두 가지는 모르는 까닭이다. 그러므로 여기서 그러므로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생각하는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생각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어떤 생각을 하실까? 어, 그러므로 어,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음, 이렇게 어. 자, 밑에 봅시다. 앞뒤를 보라 그랬으니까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은 이제 독립은 이제부터 누구의 누구의 장단점을 말하지 말고 단결해 나갑시다. 모두 함께 독립운동할 배포를 기릅시다. 독립을 달성하려고 어, 독립을 하루에도 열두 번 노력합시다. 독립운동가가 될 만한 여러분, 독립운동단체를 조직할 준비를 할 날이 오늘이다. 그런즉 나와 여러분은 어, 나와 여러분은 독립운동 어, 실현되도록 각자의 의견을 버리고 모두의 한 목표를 이루려고 민족 정신으로 어금니를 악물고 나갑시다. 그래서 독립운동의 깃발 아래 우리의 뜻을 모아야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그러므로라고 해서 아까 말했어요. 앞뒤를 모은다면 자신의 어, 안창호 선생님의 생각을 적어야겠죠. 어. 그러니까 독립운동을 하려고 모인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니 어, 하나의 의견으로 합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안창호 선생님이 생각하십니다. 뭐라고요? 어, 독립운동을 하려고 모인 사람들이 어, 자신의 의견만 주장해 하나의 의견으로 만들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의 의견으로 만들지 못한다. 어, 이게 안창호 선생님의 주장입니다. 그렇다면 백일 쪽 연설 내용을 정리하며 생략된 부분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할까를 생각해보자. 독립운동을 하려고 모인 사람들의 의견이 달라서 서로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반대한다. 어, 그래서 음, 뭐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우리의 의견을 우리가 뭐 주장을 바꿔야 한다.
바꾸어야 한다. 혹은 음, 어, 적절한 음, 지도자를 뽑아야 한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 독립운동가의 깃발을 모으자. 어. 요렇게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신의 생각과 비교하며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뒷부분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뒷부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의 연설에서 생략된 부분.
이러한 마음을 꼭 고쳐야 하겠습니다. 독립운동은 할 일이 많고 복잡하므로 일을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 생각은 달라도 말없이 뜻을 함께하고 독립운동 단체를 조직하도록 합해야 하겠습니다. 각각 자신만의 주장은 버리고 전 민중을 끌어 통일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려 하면은 대표적 인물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나는 진정으로 우리를 붙들고 나갈 만한 대표자가 내일 올 듯, 모레 올 듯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어, 생략된 부분을 들어봤습니다. 어, 열심히 노력해서 독립운동 깃발 아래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어, 안창호 선생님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 어, 오 차시 음, 내용, 이야기를 듣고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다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